이번 영상은 앞범퍼 하단 긁힘 사고로 인한 PPF 부분 보수 시공 영상입니다.
비닐아티스트.
지금 보이시는 파손 부위 있죠? 필름 시작점도 있고요. 노랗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놓고 그 기점으로 이제 필름을 기존에 붙어있던 필름을 커팅을 하고 제거를 해줄 겁니다. 필름 제거 후에 전처리를 꼼꼼히 해줘야 되는데요. 차량 앞범퍼 PPF 시공하신 후에 지금 한 2달 정도 지나서 밑에가 파손이 돼서 오신 거였어요. 그래서 일단 앞범퍼 필름만 까지진 않았고 밑에 하단 부분이 좀 많이 이제 손상이 갔는데 이 부분은 어차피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어서 필름만 교환을 해드리기로 했어요. 근데 이제 그 상태에서 바로 필름을 부착하게 되게 되면 이제 까진 부분, 이제 범퍼 하단에 까진 부분들이 필름과 이제 밀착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우글우글해 보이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최대한 leveling을 맞춰 드리려고 칼로 일단 좀 면도리를 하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사포로 좀 이제 면을 고르게 가는 작업을 좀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. 그 정도를 이제 작업을 한 후에 이제 필름을 붙이기 시작을 하는데요. 저 부분이 이제 안쪽으로 말리면서 곡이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기존에 붙어있는 필름과 일체감 있게끔 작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신경 써서 그 면을 맞닿도록 잘 신경 써서 작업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그 뒤쪽으로 최대한 좀 말리게끔 티가 잘 안 나게끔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일단은 반커팅을 이용을 해서 필름에 이제 차량 도장면에 손상이 안 가게끔 커팅도 잘 도와드렸고요. 이 대부분 PPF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수 시공을 잘 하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물론 대물 처리나 이제 이렇게 보험 처리를 받으실 경우에는 사실 부담이 없으시겠지만 이렇게 혼자 사고가 나셨을 경우에 아무래도 시공하신 지 얼마 안 되고 뭐 이제 좀 범퍼를 전체를 다 교환하시게 되면은 부담, 이제 금액적으로 부담이 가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조 하단 부분만 이제 부분 시공을 하기로 하고 이제 작업을 해드린 거죠. 일단 색상도 그 약간 은색 계열이기 때문에 보수 시공을 했어도 이렇게 잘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색상이어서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.
아주 얇은 실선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요. 저 정도는 이게 굴곡이 있는 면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일체감 있게 붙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저 정도면 아주 만족스러운 작업 결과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고객님께서도 아주 만족해 주셨고요. 지금까지 ES300H 앞범퍼 PPF 보수 시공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